어려운 이웃의 사연을 SNS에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내 돈 들이지 않고 효과적으로 기부할 수 있다는데요. 임종빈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쓰다 남은 몽당 크레파스를 색깔별로 분류해 정성스레 녹입니다. 틀에 부어 식히면 멋진 8가지 색 크레파스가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만든 크레파스는 네팔 등의 아이들에게 보내집니다.
버려지는 자원들을 이제 쓸모있게 가공을 해서요. 이제 저개발 국가라던가 필요로 하는 곳으로 이제 보내는.
이 단체는 최근 오래된 작업도구 교체 비용으로 300만 원을 모았습니다. 기부금을 대신 모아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였습니다. 기부가 필요한 사연을 SNS에 올리고 누리꾼들이 공유하면 한 번에 1,000원씩 적립됩니다. 목표 금액을 달성하면 후원기업이 대신 기부하는 방식입니다.
인터넷, 모바일을 통해서 단 1초만 본인의 의지가 있으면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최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런 식으로 소아암 환자를 위한 콘서트는 1,100만 원, 경기도의 학대아동 보호소가 1,200만 원어치의 비타민을 선물받기로 했습니다. 집수리 봉사단의 장비 지원과 노인야학의 책상 지원 등 10달 동안 60여 곳에 1억 5천만 원의 기부금이 모였습니다.
공익적인 브랜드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거고, 사용자 입장에서는 내 돈이 비록 들어가지는 않지만은 기부의 참맛을 누릴 수 있는.
SNS와 결합한 쉬운 기부 방식이 기부문화 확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임종빈입니다.